여비 20셀 슈퍼셀리더 손현숙 집사입니다. 저는 행복 모임을 통해 2003년도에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우상을 섬기던 양가 집안의 반대가 심했습니다. 친정집에서는 출입하지 말라는 통보를 받았고 시댁에서는 안 좋은 일은 모두 맏며느리인 제가 교회를 다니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남편은 양육교재와 성경책을 다 찢어버리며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양육을 받을수록 두려움보다 양육의 기쁨이 넘쳤으며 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 주시는 말씀은 위로와 힘이 되어서 넉넉히 이길 수 있었습니다. 양육은 저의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많은 상처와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으로 살아가던 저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고 복음의 능력을 누리게 되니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부럽지 않았고 세상 그 누구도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세상 가치관에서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변화되면서 삶의 목적을 깨닫게 되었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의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족, 친척, 친구, 이웃 모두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신 귀한 한 영혼들이었기에 행복 모임으로 초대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정말 행복 모임은 탁월한 전도 방법이었습니다. 행복 모임을 통해 많은 영혼을 전도할 수 있었고 2005년에는 셀리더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슈퍼셀리더, 슈퍼바이저, 셀리더로 황홀한 평신도 사역자로서 행복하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름다운 모임인 셀 가족 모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희 셀은 40대부터 50대, 60대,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이지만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셀 가족입니다. 덕분에 정말 행복합니다. 모이기를 힘쓰고 말씀을 받은 대로 삶에 실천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인 우리 셀이 이제 또 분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행복 모임을 통하여 교회에 오게 되는 새 가족들이 셀에 정착이 잘 되었습니다. 작년 가을 행복 모임은 특별히 6주 동안 사돈댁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안사돈은 예수님을 영접하였지만 아직 교회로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식사교제를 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려운 사돈이지만 저에게는 반드시 구원해야 할 귀한 한 영혼이라는 생각뿐입니다. 기도하며 더 잘 섬겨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길 기대합니다.
몇 년 전 집 근처 작은 절 앞에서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입구 계단을 땀을 뻘뻘 흘리며 닦고 계시는 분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순간 저 열심을 하나님께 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었는데 그 후 새벽 기도 때마다 하나님은 그분을 생각나게 하셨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같은 아파트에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저는 수시로 현관문에 우리 교회 신문과 함께 먹거리와 손편지를 써서 걸어두고 만날 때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뒤 우리 교회에 한번 방문했지만 영접 기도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이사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분과도 끝인가 했었는데 작년 봄 잠시 부산으로 내려올 기회가 있으셔서 저는 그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눈물로 예수님을 영접하셨고 지금은 우리 교회 온라인 예배를 한 주도 빠짐없이 듣고 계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거두게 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것을 기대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개인적인 삶 가운데도 풍성한 기도응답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처럼 그렇게 완강하게 복음을 거부하시던 친정어머니는 소천하시기 3일 전 예수님을 영접하셨고 시부모님께서는 거제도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시다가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또 제가 교회 다닌다고 남편을 불러 이혼하라고 하셨던 친정아버지는 올해 초 예수님을 영접하셨고 계시는 요양원 예배실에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오래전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아서 당신을 위해서는 100일 기도를 해야겠어요 하는 제 말에 남편은 웃으며 100일 기도로 되겠어? 1000일 기도를 해야지 라고 말했고 저는 성령의 음성으로 받아 1000일 아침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1000일 아침 금식을 끝내도 비전 1000을 드리고 1000번째까지 드려도 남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남편이 올해 초 <clears throat> 큰아들의 질병을 통해 낮아진 마음이 되었고 저의 귀한 동역자인 언니와 함께하는 행복 모임에 참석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5월에 스스로 교회에 나왔습니다. 지난 주일 새가족 수료도 하였고 지금은 기쁨으로 예배 잘 드리고 있습니다. 22년이라는 세월을 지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열매 맺게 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이번 가을에 있을 양육을 통해 남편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기대됩니다. 때로는 지치고 낙심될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우리 교회와 <clears throat> 우리 목사님을 만나게 하시고 저의 삶을 부요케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겨봅니다. 모든 성도들이 복음의 능력을 누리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길 바라며 혼신을 다해 양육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한없이 부족하고 약한 저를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영혼을 살리고 세우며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복음의 전달자로 살아가게 하신 좋으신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